성재야, 나 이제 너 더 이상 못 믿겠다. 이지혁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배신, 분노, 그리고 진실에 대한 의지가 동시에 일렁였죠. 지혁아, 잠깐만. 에이피 인수 자금줄이 끊겼대. 그런데 들었어? 내 사업 막은 게 내 어머니 고성희 때문이란 말. 뭐라고? 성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순간 공기마저 얼어붙었죠. 모든 것이 순조롭다고 믿었던 그 아침이 사실은 누군가의 완벽한 함정이었단 걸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틀 전만 해도 상황은 달랐습니다. 박진석 회장의 저택 다이닝룸은 따스한 햇살로 가득했고 그곳엔 웃음과 칭찬이 흘렀습니다. 성재야, 내가 투자한 그 친구 이지혁이라던가. 꽤 신뢰할 만한 친구구나. 네, 아버지. 능력 있어요. 에이피 인수건 확실히 됩니다. 진석 회장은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좋아. 잘해봐라. 내가 보는 눈이 틀리지 않길 바란다. 하지만 그 대화를 지켜보던 사람 고성희의 미소는 서늘했습니다. 손끝으로 와인잔을 천천히 돌리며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았죠. 이지혁이라 성재의 발판이 될 놈이군. 그럼 그 발판부터 부숴야겠네. 그날 밤 고성희는 조용히 신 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성재가 투자한 남자 이지혁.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걸 알아봐요. 자금, 관계, 약점까지. 며칠 뒤 보고가 도착했습니다. 이사장님, 이지혁 대표는 에이피 인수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가 지은호 씨와 관계가 깊습니다. 지은호? 고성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지은호. 자신의 과거의 그림자 그리고 한때 지워버렸다고 믿었던 출생의 비밀을 간직한 여자. 그녀의 속삭임이 낮게 흘렀습니다. 그럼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도 있겠네. 며칠 후 서울 강남의 한 레스토랑. 이지혁과 박성재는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붉게 번지고 있었죠. 지혁아, 요즘 시장에서 내 자금력 얘기 나오더라. 좀 조심해. 이지혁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무슨 말이야? 자금 계획 다 끝났어. 계약 직전인데. 그러니까 괜히 루머 돌면 곤란하잖아. 루머? 성재야, 내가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냐? 성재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불안한 눈빛만 떨렸죠. 그날 밤 이지혁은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몸을 던졌습니다.
불 꺼진 방안, 휴대폰 화면에 투자 철회라는 문자가 줄줄이 뜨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끝이 하얗게 질리도록 떨렸습니다. 누가 누가 이 지옥을 만든 거야? 며칠 뒤 투자사 대표와의 대면 자리. 이지혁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누가 압력 넣었습니까? 투자자는 난처한 얼굴로 고개를 떨궜습니다. 정확히는 모르지만 쇼츠그룹 고성의 이사장 쪽에서 탐탁지 않게 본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지혁의 눈빛이 피처럼 차가워졌습니다. 역시 그 여자야. 그 길로 그는 곧장 성재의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문을 박차고 들어오자 성재는 놀란 얼굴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지혁아, 무슨 일이야? 너 알고 있었냐? 뭘? 내 사업 막은 게 너희 어머니 때문이라던데. 내가 투자 망설였던 것도 그 때문이냐? 성재는 당황했습니다. 말도 안 돼. 우리 어머니가 왜? 그럼 직접 확인해. 내가 친구라면. 이지혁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그의 눈빛에 진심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성재는 혼자 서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확인했습니다. 결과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고성의 명의의 비밀 계좌. 거기서 흘러나간 자금 수십억 원. 그 돈은 여러 유령회사로 분산되었고 그중 한 곳의 최종 명의가 한우진. 한우진? 내 동생? 성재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죠. 고성희는 우진을 완벽한 후계자로 만들기 위해 남편 몰래 병력을 숨기고 비밀리에 치료를 진행해왔던 것입니다. 그 비용은 전부 회사 자금, 그리고 그 비밀을 지키기 위해 자신과 그리고 이지혁을 모두 짓밟은 거였습니다. 다음 날 밤 카페 한쪽 구석에서 두 남자가 마주 앉았습니다. 성재는 유에스비를 꺼내놓았습니다. 지혁아, 이거 내가 알아야 할 진실이야. 이지혁은 천천히 파일을 열었습니다. 루머 유포 정황, 횡령 내역, 유령회사 거래 기록, 그리고 한우진 명의 자금. 이지혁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이게 다 고성의 짓이야? 그래. 우리 둘을 갈라놓은 것도 내 회사를 망가뜨린 것도 전부 그 여자야. 잠시 침묵. 이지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성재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밝힐 거야. 아버지께 그리고 세상에. 다음 날 오후 박진석 회장의 서재. 박진석, 고성희, 박성재, 그리고 이지혁. 네 사람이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성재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진실이 있습니다. 유에스비를 꽂자 화면이 켜졌습니다.
비밀계좌 내역, 유령회사 송금자료, 그리고 병원 계약서. 어머니는 지난 이 년간 회사 자금을 빼돌려 유령회사를 세우고 그 돈으로 루머를 유포했습니다. 이지혁 대표의 인수 사업을 의도적으로 방해했고 투자자들을 철수시켰습니다. 박진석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당신, 이게 사실이요? 고성희는 손을 떨며 일어섰습니다. 여보, 저는 우진이를 위해서. 우진이? 그게 당신의 변명입니까? 성재의 목소리가 냉정하게 끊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진은 미국이 아니라 국내 별장에서 비밀리에 치료 중입니다. 병력을 숨기고 완벽한 후계자로 만들기 위해 회사 자금을 빼돌리셨죠. 뭐라고? 박진석의 얼굴은 분노로 뒤덮였습니다. 내 회사를, 내 아들을, 내 신뢰를 이렇게 짓밟다니. 쿵 책상이 뒤흔들렸습니다. 오늘 안으로 이 집에서 나가시오. 박진석의 목소리는 더 이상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우리 가족이 아니요. 그 순간 고성희의 모든 화려함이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하이힐을 신은 채 무너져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저는 우진이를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그 변명은 아무에게도 닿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반지가 굴러 떨어졌습니다. 은색 반지 위엔 탐욕의 흔적이 마지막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박진석 회장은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지혁 대표의 에이피 인수안을 우리 그룹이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 계약식장에서 이지혁은 눈가가 젖은 채 서명을 마쳤습니다. 그의 곁에서 성재가 미소 지었습니다. 축하한다, 지혁아. 넌 결국 해냈어. 아니, 우리 둘이 해낸 거야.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두 남자의 악수 위로 환호가 쏟아졌습니다. 밤이 되자 이지혁은 사무실 창가에 섰습니다. 서울의 불빛이 반짝이는 그 아래 그의 목소리가 낮게 흘렀습니다. 이제 진짜로 시작이야. 그리고 같은 시각 고성희는 텅 빈 저택을 홀로 걸어 나왔습니다. 한때 재벌가의 여왕이라 불리던 여자의 발끝이 비에 젖은 돌계단 위에서 미끄러졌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뒤돌아봤습니다. 나는 아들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야. 하지만 세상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 탐욕이었다는 것을. 화려함 속에 숨겨진 탐욕의 끝은 결국 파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잿더미 위에서 이지혁과 박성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진의 별장에서 발견된 한 통의 녹음 파일. 넌 아직 내 손 안에서 못 벗어났어. 모든 것이 끝났다고 믿은 그 순간 새로운 악몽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화려한 날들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입니다.